Hi-Story 백 강 온라인 강의이고요. 제가 맡은 다섯 번의 강의 중에서 세 번째 강의인 고속도로의 시각체험과 모빌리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주대학교 사회학과에서 어, 영상사회학과 역사사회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한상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강의는 고속도로라는 것이 어떻게 건설, 고속도로 건설이라는 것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어떤 새로운 어, 시공간 감각을 주었고, 그것이 또 어떤 속도에 대한 어, 사람들의 인식과 그 속도를 통한 정치, 이런 것을 가능하게 했는가를 이번 강의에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준공이 되는데요. 음, 경부고속도로를 처음 건설하겠다고 했던 것은 육십칠 년 박정희 대통령, 당시 대통령이 어, 재선을 목표로 대통령 선거에 임하고 있을 때 공약으로 내걸었던 것이고요. 어, 고속도로라는 것은 사실 그 전까지는 사람들이 막연하게 그냥 외국의 사례를 통해서 알고 있던 것. 그래서 뭐 하이웨이라 부르기도 했고, 어떤 사람들은 뭐 어, freeway라고 부르기도 했고, 어, 독일의 아우토반을 기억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뭐 그런, 그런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이제 공식적인 고속도로라는 번역어를 써서 음, 이제 하나의 정책으로서 시작했던 것이 육십 년대 후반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육십칠 년에 선거에서 대통령이 된 후에 그 다음 대선 전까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삼 년간 대단히 빠른 속도로 고속도로 건설이 진행이 되었고, 경부고속도로가 천구백칠십 년에 개통식을 이렇게 갖게 되었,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실 경부고속도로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박정희 정부 혹은 육십, 칠십 년대 산업근대화의 거의 상징과도 같은 그 시기에 경제가 성장한 것을 가능케 했고 혹은 그 결과로서 빛나는 어떤 그런 것으로 많이 기억을 합니다. 음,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저는 이 고속도로를 하나의 시각 체험으로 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혹은 고속도로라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보, 보아야 되지 않을까. 그것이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봤을 때 고속도로를 그렇게 어, 아주 무결한 어떤 이 한, 한국사에 던져진 어떤 커다란 선물로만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육십 년대에 서독을 한번 방문을 하거든요. 육십사 년에. 그때 아우토반을 탔다고 해요. 아우토반을 타고, 아우토반은 어떤 고속도로냐면은 어, 삼십 년대에 아돌프 히틀러가 군사적인 목적 하에서 커다란 어떤 국책 사업으로서 시작을 했던 것이고요. 그것이 패전을 한 서독에게도 어, 말하자면 되게 중요한 도구로서 사용되었던, 그래서 라인강의 기적을 가능케 했던 것이자 그것을 닮아서 어, 한국의 산업 근대화를 일으키겠다, 뭐 이런 슬로건을 이제 걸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고속도로라는 것은 왜 그렇게 좋은 수단으로 생각되었을까? 그것은 자동차를 통해서 매우 빠르게 목적지를 갈 수 있다는 것, 그걸 통해서 물류를 빠르게 순환시킬 수 있다는 것. 물론 기차가 그 역할을 해왔지만 기차가 한국 사회에는 어, 서울과 부산을 이제 수직으로 가로지르면서 어, 그렇게 역할을 해왔지만 기차가 갖고 있었던 어떤 정규적인 어떤 이동과 어, 또 기차가 닿을 수 없는 특정한 어떤 곳들이, 장소들이 존재한다는 어떤 그 한계들, 이런 것들이 어, 사실 이 고속도로 건설의 당위성들을 얘기할 때 많이 얘기되었던 것입니다. 고속도로는 말하자면 모세 혈관처럼 펴져 있는 여러 자동차 길로 어, 연결해 줄 수 있는 커다란 동맥과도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그리고 그 동맥은 어, 물류를 빠르게 순환시켜서 수출 중심의 어떤 조국 근대화를 앞당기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이제 슬로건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것은 말하자면 속도에 대단히 중요한 어떤 방점을 둔 그런 정치였던 것입니다. 근데 속도라는 것이 어떻게 그러면 사람들에게 다가왔을까? 그 방식은 이것이 사람들에게 하나의 시각적 경험으로서 들어올 때였던 것 같아요. 그 시각적 경험이라는 것은 빠르게 달리는 차를 어떤 뭐 영화든 텔레비전이든 그런 미디어를 통해서 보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고속도로라는 걸 그냥 하나의 시각적 구조물로서 쫙 뻗어 있는 길을 보여주는 것, 쫙 뻗어 있어서 티끌도 없을 것 같이 보이는 그 깔끔한 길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 자체가 하나의 속도의 이미지로 다가왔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그 깔끔한 그 길이 뻗치는 바, 과정은 대단히 어떻게 보면 파괴적이고 폭력적인 과정도 같이 동반되어 있었겠죠. 길이 아닌 곳을 길로 만들고, 길이라, 길이 생김으로 인해서 더 이상 그 길을 예전처럼 이용, 이용할 수 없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방식들이 존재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길이 그렇게 깔림으로 인해서 우리는 잘 살게 될 것이다. 어떤 속도를 통해서 우리는 발전할 것이라는 어떤 그 미래에 대한 구호와 함께 그것들은 사실 어, 사라진 목소리들이 됐을 것이죠. 이것은 이런 식으로 어쨌든 어, 국토가 재구조화된 방식들을 보여주는 시각 이미지들은 대단히 넘쳐났습니다. 당시에. 이것은 뭐 기념 우표고요.
영화를 가지고도 당연하게도 많이 설득을 했겠죠. 어, 박정희 정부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두 번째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 시작했던 어, 영화 시리즈가 있습니다. 팔도강산이라는 것이고요. 이거는 당시에 문화공보부가 정부 기구가 어떤 기획을 거의 하고 예산도 어, 대단히 막대한 예산을 지원을 했던 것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상업영화와 마찬가지로 극장에 걸려서 커다란 흥행을 했습니다. 그 영화의 삼 편격인 칠십일 년작 내일의 팔도강산에는 고속도로가 등장을 하는 거죠. 왜냐? 이제 칠십 년에 경부고속도로가 계속 개통됐으니까 고속도로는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매력물이 된 거죠. 거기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은 부산에 사는 사위 부부, 딸 부부에게 에, 어떻게 하다가 티비에 출연한 아버지가 자갈치 시장에 생선을 아마도 반나절 만에 먹을 수 있을 것이다, 고속도로 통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고, 진짜 그 말을 티비에서 본 딸 부부가 차를 몰고 경부고속도로를 달려서 서울로 와서 부모와 점심때 생선을 먹는 장면이 나온 그런 장면을 연출하는 것이죠. 이것이 당시에 일일 생활권이라는 말로 고속도로를 통해서 이제 어 한반도 전, 그 남한 전체가, 한국 사회 전체가 일일 생활권에 들어간다는 그 슬로건이 어떻게 시각화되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그렇지만 고속도로 자체가 하나의 시각화 장치라고 했잖아요. 이 쫙 뻗어 있는 이 도로 공간, 그것을 통해서 어 전국이 하나의 동맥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그 이미지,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사실 그 속에서 좀 흥미로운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박정희 정부가 방금 전에 팔도강산 시리즈 같은 어떤 상업영화 말고도 많은 단편 영화, 다큐멘터리 같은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교육하고 홍보하려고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육십 년대 후반에서 칠십 년대 고속도로를 다룬 작품들이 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어느 대화라는 육십구 년 단편 어, 홍보 영화입니다. 여기 보면은 할아버지 두 명이 앉아서 이제 바로 옆에서 길을 닦고 있는 것을 보면서 잡담을 하거든요. 같이 그냥 말을, 대화를 나누는데, 에, 이제 곧 내년이면은 완공될 저 고속도로를 따라서 내가 좀만 젊었으면 부산까지 걸어 내려가 보고 싶다라고 어떤 한, 한 노인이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맞은편 노인이 호통을 치는 거예요. 저 길은 당신이 걸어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다.
어, 들어갈 수 없다. 그런 생각을 꿈도 꾸지 말라는 식으로 호통을 치고 그 장면이 넘어가면서 바로 이제 도로에 대한 규칙들을 설명하는 에, 그런 일종의 교육 영화로 바뀌죠. 대단히 이제 이 장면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길이라는 것은 그 전까지는 사실 자동차의 길과 사람의 길이 아주 명확하게 나눠져 있지 않았죠. 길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면 길이 되는 것이었고, 많이 다녀서 그곳이 팜, 아주 평, 평평해지고 다니기 쉬워졌을 때 사람들은 더 그것을 많이 이용하고 그것을 통해서 그 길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여들었겠죠. 그런 것이 길의 역사일 텐데, 고속도로라는 구조물은 어떻게 보면 국가가 주도하는 근대화 어떤 정책과 맞물려서 물류를 빠르게 이동하는 것이 제일의 과제였고, 그 물류를 빠르게 이동하는데 방해되는 것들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는 자동차 전용 도로라는 이름을 갖게 되죠. 자동차만이 다닐 수 있는 길이다. 그리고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특정한 속도 이하로는 달릴 수 없고 특정한 빠른 속도가 항상 보장되어야 되는, 그리고 고속도로는 주로 쭉 뻗어 있는 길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좌회전, 우회전 같은 그런 일상에서 자동차가 하는 어떤 차선 변경, 아니 뭐라고 그러지? 그 방향 변경을 할 수 없고 더더욱이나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일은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이 새로운 규칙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 규칙 속에서는 그 전까지는 그냥 넘나들던 곳을 이제 넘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 생겨나겠죠. 그 길로 들어갔다가는 차에 치여 죽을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실존적인 공포도 존재하고 법적으로도 들어가면 안 되는 도로가 된 것인 것이죠. 그래서 그런, 그런 어떤 시공간이 재배치되는 방식. 그래서 그 길은 인간이 아닌 기계만이 다닐 수 있는 기계 공간이라는 말도 하고, 뭐, 뭐 최병두 교수님 같은 분들은 이 기계 공간과 인간 공간의 문제를 이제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국토가 재구조화 되는 거죠. 그 속에서 말하자면은 인간이 기계에게 양보해야 되는 장소, 그리고 그, 그것을 가능케 하는 가치는 속도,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속도라는 것을 어, 폴 비릴리오 같은 철학자들은 대단히 주목을 합니다. 어, 비릴리오는 심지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어떤 독재 체제라는 것이 어, 공화정과 같은 정치 기구를 독재를 하는 것이기 이전에 속도를 독재하는 것이다. 속도를 지배하는 것이다.
그곳의 속도를 어떻게 관리하고 통제하고 어, 분배할 수 있는가, 그것을 누가 쥐고 있는가, 누가 독점하는가가 어, 어떤 독재랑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박정희 정부가 어떤 조국 근대화라는 거국적인 어떤 흐름을 이제 하나의 중요한 표어로 놓고, 그 속에서 이제 고속도로 같은 거대한 국책 사업을 통해서 속도를 강조하는 방식으로 국토를 재구조화했던 방식은, 우리가 굳이 박정희 시대가 뭐 유신체제와 이런 어떤 헌법적인 형태의 독재 체제라는 얘기를 하기 이전에 특정한 방식으로 사람들의 삶을 정치 지도 지배자가 통제하고 독재에 들어오는 방식과 맞물려 있었다는 것을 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뭐 고속도로뿐만 아니고 정말 많은 영역에서 이렇게 빠른 것, 어떻게 하면 빠르게 뭔가 할 수 있는가가 강조가 되었던 시기고요. 그것은 이동이 빠르게 일어나는 것이 최선이다라는 어떤 가치와도 연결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빠름 속에서는 사실은 계속된 희생과 탈락, 그런 것들이 존재했던 것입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경부고속도로를 삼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완공을 해야 다음 대선에서, 삼선 개헌을 통한 다음 대선에서 다시 대통령 선출을 노려야 했기 때문에 원래는 더 길어야 했을 공사 기간을 단축시켰죠. 그 과정 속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과로나 사고로 죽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휴게소 금강 쪽 근처에 이런 위령탑이 하나 서 있어요. 이 위령탑은 경부고속도로 건설 일 차 개통한 그 구간을 건설하는 과정에서 죽었던 칠십칠 명의 노동자를 기리는 위령탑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많은 희생이 따르지 않으면 그 속도는 보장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것이기도 한 것이죠. 그리고 고, 그렇게 빨리 건설되었기 때문에 고속도로는 그 뒤로도 지금까지도 계속 어떤 여러 가지 그 부작용들이 나타나고 있죠. 뭐 도로가 부서진다거나 뭐 여러 가지 그 보안 공사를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해야 되는 도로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고속도로가 가능한 어떤 속도의 이동성 이런 것들을 어 우리는 예찬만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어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정말 좋게만 봤을까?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게 하는 영화가 하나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예, 천구백칠십오 년에 하길종 감독이 만든 바보들의 행진인데, 바보들의 행진에 보면 혹시 여러분들 고래사냥이라는 영화 제목이나 고래를 잡으러 간다 이런 표현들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말이 나옵니다. 주인공 중에 한 명이 나는 꼭 고래를 잡으러 동해바다로 갈 거야 라는 말을 계속 하거든요. 근데 약간 이 친구가 조금 사회, 그 대학생인데 잘 적응도 못하고 좀 뭔가 좀 괴짜예요, 괴짜. 그래서 어, 아버지한테도 불신을 받고 학교에서 뺨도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겪는데 이 친구들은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그 유신 시대에 암혹, 엄혹했던 어떤 그 환경 속에서 자기들의 어떤 억눌린 자율성 이런 것들을 다른 방식으로 뒤틀린 방식으로 표출했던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스스로 바보라고 부르는 거죠. 그 주인공 중에 한 명 영철이 자전거를 타고 새로 개통된 영동고속도로를 달려서 동해바다로 간 다음에 자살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 절망적인 이미지, 그리고 그 절망적인 이미지를 어, 함께 대동했던 그 모빌리티는 고속도로와는 정말 안 어울리는 운송수단인 자전거. 이것이 이제 시사하는 바가 우리가 이 고속도로의 모빌리티를 좀 성찰적으로 바라보게 하는 무엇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